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원장님 오늘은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나의 해방일지에 나온 대세배우 손석구.
네, 네, 네. 아, 손석구 씨.
네, 이름감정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이 친구 김지원 씨하고 같이 호흡을 맞췄던 사람이죠, 그죠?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연기자잖아요, 그죠? 예. 아, 이 친구 <clears throat> 살아온 삶이 보통이 아니겠는데 보니까
어,
아,
아마 여러 번, 아마 한 서너 번 정도의 어떤 직업성과 관련해서 변화가 왔었을 것이다. 왜
어,
음,
그러냐고 하는 것 같으면은, 자기의 직업성에, 이 자기의 직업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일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애착이 강한 친구다.
음,
음,
이런 친구가 이제 사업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아마 재물이 이제 그렇게 크게, 남지 않는다 그래야 될까요?
아,
음,
돈이 자꾸 사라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아,
음,
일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어떤 자기 지금 주어진 일에서 하게 되면은 돈이 들어붙는데요.
네.
음,
돈을 벌기 위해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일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오히려 돈은 자꾸 사라지게 된다. 그래서 이제 하다가 그만두게 되고 그런 어떤 일들도 있었을 것이다.
음, 음,
아,
그래서 이 친구는 사업보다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역량의 특징, 연예계에 발을 디뎠으면 그 연예계 쪽에서 아마 열심히 일로 매진하게 되면은 아마 나중에 이제 굉장히 좋은 그런 어떤
음,
음,
배우자가 될 것이다. 그 이제
음,
음,
사업의 기질은 시간차가 좀 더 흘러야 될 것이다.
음,
음,
그럼 아마 한 40 중반에서 50대 정도 되어야 아마 자기 사업 성과 관련해서 어떤 일들이 좀 많이 확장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음,
음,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 연기자에서 자기 역량을 충분히 발휘해내는
음,
음,
어떤 그 연기 모습을 보면은요, 천연덕스럽다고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 천연덕스럽다는 그 표현은 눈빛을 한번 보세요.
네. 음,
음,
좋으면은 좋다, 싫으면 싫다는 그 얼굴의 모습이 나타나 있지를 않아요.
음,
어,
그것이 무엇을 얘기하느냐 하는 것 같으면은 경험치가 쌓여져 있는 내면적인 세계도 강하겠지만 타고난 DNA 자체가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음,
어,
자기의 속마음을 표현을 잘 안 하려고 할 것이다. 그
음,
음,
속마음은 어떤 재성을 추구를 하는 데 좀 있거든요.
예, 예.
네.
그 재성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돈을 추종하지 말고 일에만 추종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배우 생활에서는 굉장히 좋은 역할, 어떤 사람들의 귀에 쏙쏙 들어오는 그런 어떤 이름을 날리는 배우자가 될 것이다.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먼저 질문이 있습니다.
네네.
예, 손석구 씨가 나이가 올해 40인데 예, 좋은 반려자는 언제쯤 만날런지.
네. 네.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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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이 친구는 아마 2020년, 2021년에 좋은 일들이 있었을 건데요. 그때 배우자가 여친구들이 좀 들어왔었을 거예요, 아마.
아,
만일에 요때를 자기들이 이제 놓쳐서 결혼을 못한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2026년,
예.
뭐,
2027년에 인연법이 들어옵니다.
어,
아,
요때 들어오는 인연법은 꼭 잡으셔야 될 거예요. 그렇지
음,
음,
않은 것 때문에 2020과 2021년에 들어온 그 연인과의 사귀어서 계속 이어져 나간다라든지
네,
예,
예,
그러한 기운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2020, 2021년에 좀 더 일적인 부분에서 먼저 우선순위가 들어왔었으니까요.
예, 예.
음,
아마 자기 하는 일에서 좀 더 이름을 날리는 그런 어떤 배우자가 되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음,
아,
흐름을 가고 있다. 그래서
음,
아,
2026년, 2027년이 되면은요, 아마 두 마리 다 토끼를 다 잡게 될 것이다. 그거는
음.
아,
이제 뭐 결혼할 수 있는 연인, 그리고 이제 또 주변에 어떤 자기적인 일에서 이름을 덜 날리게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다.
예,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아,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